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네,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가는 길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다 인도하십니다. 우리 같이 나의 가는 길 찬양하겠습니다. 네, 악보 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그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아멘. 우리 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회개 기도에 대해서 되게 저 스스로도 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라는 것과 되게 멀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에 충만하고 어, 감사함으로 고백은 하면서도 하나님께 내 죄악됨과 내가 어, 이웃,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모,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 어, 하나님께 기쁨으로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하면서도 정작 내 모습 가운데서, 내 삶 가운데서는 주님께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그런 시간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나에게도 그런 모습이진 않았는지 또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어, 난 알지 못하지만 내가 죄, 하나님께 죄를 지었던 부분들 모두 다, 어, 손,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서 다시 하나님과의 과, 어, 교제를 다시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어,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데 하나님, 주님께 죄를 고백하고 주님 나의 연약함과 나의 약함들을 주님께 고백하는 시간이 많이 없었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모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 어, 저희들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며 아버지 하나님을 돌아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며 어, 저희 마음으로 저희 마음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저희 욕심대로 살아갔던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간절히 기도하지 않았고 주님, 친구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겠다고 고백하면서도 정작, 어, 이 친구 저 친구 가려가는 모습을 남들을 발견했습니다.
부족하고 또 연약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드러낼 때 하나님 저희 용서를 받아주시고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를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의 이런 고백과 행동은 정말 다른 이 모습들을 주님 솔직하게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저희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를 쫓아가며 이 세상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과 진정한 교제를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주님께 진짜 사랑을 어, 받고 내가 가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진심으로 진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또 연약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
이 시간 나와 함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삶
아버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아버지 예수님을 널리 전하지 않고 어, 겉으로 신앙을 하지 않았는지 아버지 돌아봅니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런 모든 부분들 주님 돌아보면서 다시 이 시간 주님께 솔직한 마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간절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사역 가운데 아버지 현장 사역 가운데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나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주님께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네. 우리 다 같이 어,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비전에 대한 기도예요. 우리 여러분들 다 학생이고 저도 학생인데 어, 문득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났어요. 어, 이제 수련회 수련회 날이었는데 그게 몇 년도 언제 수련회인지는 모르겠는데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어, 사역자님 분께서 어, 하나님께 말해봐라. 원하는 것을 하고 싶은 게 뭔지 하나님께 말해보세요. 선포하세요. 라고 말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때 고삼이었는데 어, 비전에 대한 기도가 간절해야 할 때였어요. 어, 난 뭘 해야 될까? 어, 어떤 길로 가야 될까? 잘하는 것도 없고 뭐 성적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진짜 성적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가야 되나 막 이런 고민에 쌓여 있었는데 그 사역자님의 그 한, 하나님께 말해보세요. 딱 선포해보세요. 하고 싶은 걸 당당하게 말해보세요. 라고 하셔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저를 향한 하나님 은혜가 샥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면서 하나님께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를 살려주셨으니, 살게 하셨으니 저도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어, 그 순간에 주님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어, 뭐 뚜렷하게 학과가 정해진 것도 아니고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였는데 어, 주님을 선택하니까 그 나머지 수련회 끝나고 이후 일상에 돌아가서는 주님께서 마음을 딱 주시고 또 학과를 알아보게 하시고 또 뭐 면접 보고 비록 학교가 멀더라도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런 기쁨으로 나아가는 발걸음에 어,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함께 어, 비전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께 어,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하신다고 말씀하신 약속하신 하나님께 어, 그 모든 발걸음이 주님의 영광이 되기 원하고 주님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어, 그 모든 발걸음에서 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말씀드려봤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 또 원하는 거 말씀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곳에 아버지 중학생부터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 그리고 직장인들까지 모든 연령대가 함께 하나님의 온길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저희 비전을 놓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어, 저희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저희의 마음이 너무나 답답하고 정말 이 불안한 상황 가운데 또 두려운 마음으로 아버지 저희들 세상을 살아가는 너무나 아버지 저희의 두려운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고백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비전이 확실치가 않고 내가 잘하는 것도 보이지 않고 성적도 아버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아버지 어, 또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의 가는 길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들을 알아가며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는 담대히 그 세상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나에게 뚜렷하게 보여지지 않아도 그 매일매일 그 하루하루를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믿으면서 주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 공부와 오늘의 감사와 오늘의 예배 가운데 주님께 최선을 다해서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는 이 막막한 상황 가운데 저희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저희들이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저희의 삶을 맡겨드리고 예배할 수 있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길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굳건하게 마음을 잡을 때 그 어느 길이든 어, 사람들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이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어떤 곳이든 아버지 만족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저희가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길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낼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저희의 삶을 지켜주시고 지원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것, 어, 그것만으로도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 드릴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고삼들 가운데 그리고 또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는 학생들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연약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시옵소서.
저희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못하고 너무나 막막하고 어렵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간절함으로 주님께 매일매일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을 지켜주시고 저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네. 음, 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마칠 텐데 세 번째로 로는 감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시편 백삼십육 편을 읽었어요. 그 말씀 중에 한 구절 여러분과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다시 말해드릴게요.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셨습니다. 기억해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함께 모여서 주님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었어요. 어, 이 말씀을 듣고도 성경을 볼 때마다 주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찬양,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주님께 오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감사를 주님께 어, 입술로 고백함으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학교를 가고 또 온라인 강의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어, 우리의 삶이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하지 못했고 불평하고 불만했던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하며 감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영원한 죄악 속에서 하나님을 볼 수 없었는데 아버지, 우리가 가지 못하니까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지 못하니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말씀처럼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교제를 허락하시고 영원한 아버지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부족하고 모자란 저희의 모습도 받아주시며 사랑해주시며 안아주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모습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온전히 하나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삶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아버지, 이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보잘것이 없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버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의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께 들고 가는 그 간절함만으로 주님께서는 어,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 원합니다. 저희 삶을 지켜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소서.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너무나 감사할 일들이 많지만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주신 하나님의 감사하지 못했던 그 부족했던 우리의 모습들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그 모든 모습을 감사하며 하나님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주시고 지켜주소서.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갖고 있지 않은 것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가진 것에 감사하고 어, 눈을 들어서 주님의 어, 그 은혜를 보게 하시고 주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에 함께 기도하러 나온 아버지 우리 청소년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을 감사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하루를 마치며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불평보다 주님께 감사를 드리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고백만으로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 감사하며 하나님 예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지켜주시고
주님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같이 주 은혜임을 찬양할게요. 네, 마지막으로 주 은혜임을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 나의
나의 모습 보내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습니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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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 허락하시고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온기를 기억하여서 나온 우리 청소년 친구들을 어, 기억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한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님의 때에 다 응답이 되고 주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다음 시간에는 더 많은 친구들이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해서 어, 금요일은 주님께 더욱더 기쁨으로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어, 시간으로 그 은혜를 깨달, 깨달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늦은 시간까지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여기서 똑같이 기도할 테니까 다음 주에도 여기서 이 자리에 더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도 네. 네.
오셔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
친구들도 많이 데려오시고, 네, 조심히 <laughs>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네.